네, 안녕하십니까. 네온정형외과 박진영입니다. 저는 이제 오늘부터 운동하시는 분들이 갑자기 많이 느셨어요. 코로나 사태 이후에 운동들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그 운동하는 걸 어떻게 하면 잘 하실 수 있는지, 어떻게 하면 어깨 안 다치시고 운동할 수 있는지 각 이제 어깨 병 질환에 따라서 그 조심하는 방법을 하나씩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제일 먼저 1편인데요. 어깨와 운동과 어깨 손상에 대해서 그 중에서도 회전근개, 어깨 속의 힘줄이죠. 4개 힘줄로 되어 있는데 그것이 어떻게 되면 덜 손상을 받으면서 파열 없이 운동을 할 수 있는지를 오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천 날다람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래서 코로나19 이후에 저게 건강에 대한 관심들이 많이 늘어나셨죠. 그래서 야외 활동이 제한되시면서 그래도 야외에서 우리가 걸어 다니시고 이런 거를 하다가 작년, 재작년 이때부터 신체 활동에 대해서 집에만 계속 계시니까 그 활동에 대한 욕구들이 많이 늘어나시고 계십니다. 그리고 일명 우리가 홈트족이라고 그러죠. 홈 트레이닝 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셨어요. 그러니까 집에서 하다 보니까 많은 부분의 운동기구나 운동 장비를 이용하고 웨이트를 있는 것들, 그러니까 덤벨이나 바벨 같은 것들이죠. 그거를 이용해서 운동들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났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코로나가 끝나면서 이제 집에서 그동안 했던 운동을 야외에서 어떻게든지 운동을 해보시려고 이제 요즘 좋은 놀이터에 가면 운동기구나 시설들이 많잖아요. 그런 것들을 해보시려고 이제 하시고 있으신데, 그거를 어떻게 하면 덜 다치고 운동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황지선님 신랑 바깥분도 좀 같이 보시면 좋으신데, 그러셔서 이제 이와 같이 코로나 시대에 집에서 하던 운동을 밖에서 하는 걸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코로나 단계가 되면서 요즘 운동하는 단체 스포츠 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었더라고요. 우리나라 전국전 야구 쪽을 축구보다는 많이 하고 있으니까 야구 쪽 하시는 분이 전국에 있는 지면이 이제 몇백 개 딱 결정이 돼 있거든요. 그거를 있는 지면을 야구 KBO나 야구 소프트볼 연맹 같은 데에서는 이거를 늘려보려고 상당히 노력하고 계시고, 그래서 고수부지 같은데 새로 자전거 도로 만들고 이런 그 옆에다가 만드시려고 상당히 노력하고 계시고요. 지금 KBO 총재님께서도 그와 같은 데 관심이 많으셔서 늘려보시려고 상당히 노력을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많은 체육부 쪽에서도 도움을 주고 계시고요.
예, 바장님 안녕하세요. 그리고 이제 그런 걸 하면서 야구나 테니스, 자전거 같은 것들은 야외 활동이 많잖아요. 요즘 골프 같은 거를 하시는 분들이 젊은 분들이 많이 느셨다 그러는데, 오늘도 오전에 제가 외래를 보다 왔는데 골프 하시다가 그 제일 문제가 되는 게요, 매트. 그러니까 실내에서 이제 연습들을 하시거나 스크린 골프 같은 거를 하실 때는 매트가 나쁜 매트, 매트가 나쁘다는 건 뭐냐면 이 솔이 다 따라서 딱딱하게 된 매트죠. 그런 매트에서 다시 뒷땅을 치거나 이게 펀치샷 같은 걸 쓰다 보면 이 어깨에 충격이 계속 가시거든요. 그러면서 문제들이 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그와 같은 것들을 하실 때는 매트가 나쁘면 거기에 계시는 관리하시는 분한테 매트를 바꿔달라고 꼭 얘기를 하셔야 됩니다. 테니스 같은 것도 실내 테니스도 요즘 운동 경기장이 많이 생기셨고 야외 경기장 같은 데도 많이 생겼죠. 그래서 그와 같은 걸 하시고, 또 하나는 이제 제일 문제는 운동을 하시는데 스트레칭 운동이나 웜업 같은 걸 하지 않으셔서 이제 손상을 입으시면 갑자기 인대나 근육이나 관절막을 막 늘리시다가 보면 문제가 되거든요. 그와 같은 거를 잘 해주셔서 그와 같은 게 잘 늘어나도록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운동을 할 때 몇 가지 설명을 드리겠지만, 잘못된 운동 습관으로, 그러니까 운동하는 방법이 잘못된 거죠. 제가 늘 말씀을 드리듯이 손등을 위로 해서 이와 같이 팔을 들어야 되는 동작을 하는 운동이라든지, 팔을 너무 많이 뻗어서 하시는, 이와 같이 뻗어서 하시는 동작 같은 거는 어깨가 아프시거나 불편하신 분들한테는 피하시는 게 좋거든요. 그러니까 그와 같은 건 안 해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충분한 스트레칭과 준비 운동을 하는데 그 운동을 어떻게 하는지 잘 알아두시는 게 필요합니다. 그 이외에도 이제 40, 50대에서 호발 이제 많이 하시는 회전근개 부분 파열 같은 것들이 운동 증가로 이게 40, 50대 생기는 분들이 요즘 20대, 30대에도 파열이 되시고, 어떤 분들은 웨이트를 잘못 측정을 하셔서 그것 때문에 이제 몸을 빨리 뭔가 만들어 보시고 싶은 마음에 웨이트를 급격하게 증가를 시키시는 거죠. 이 회전근개 같은 거는 10대, 20대에 평소에 활동해서 자기가 만들어 놓은 회전근개라고 하는 거는 두께가 일정하거든요. 그러면 자기가 평생 받아들일 수 있는 힘줄이 몸이 아주 좋으신 분이라고 그래서 회전근개가 두껍고 좋은 분들은 아니세요. 어떤 분들은 몸이 작다고 회전근개가 다 얇은 것도 아니고, 젊으실 때 어릴 때 운동으로 몸을 다져서 키워주면서 회전근개 자체를 좋은 회전근개를 만들어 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활동을 하셔도 큰 문제가 없지만, 평소에 도심 같은 도시에서 운동을 별로 안 하시고 컴퓨터 작업이나 일상적으로 집안에서 하시거나 사무실에서 역할을 하셨던 분 같은 분이 갑자기 몸을 만드시고 나는 몸이 좋으니까 1m 80쯤 되고 체격이 좋으니까 내 모든 근육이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무리하게 주변에서 시키는 대로 운동을 세게 하시다가 보면 문제가 되시는 그런 분들도 꽤 많이 계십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조심하셔야 되고, 그래서 몸을 갑자기 20, 30대에서도 운동하다가 생기는 분들이 요즘 많이 늘고 계세요. 그래서 어깨 손상하고 이제 홈 트레이닝, 홈트족 하시는 분들을 보면 제일 문제가 이제 물론 인터넷 같은 데에서 보고 아니면 방송 같은 데에서 보고 이제 운동을 따라서 하시지만 그 운동하는 거가 각도 몇 도, 10도, 20도에 따라서 이게 어깨가 손상을 안 받고 운동하시는 거하고 손상을 많이 받으면서 운동하는 것들이 달라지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디 피트니스에서 가서 트레이너 분들이 이 각도를 이렇게 팔을 든다. 그럼 팔을 드는 동작 자체가 요 동작에서는 요게 좋은데 요 동작을 조금만 각도가 바뀌어서 이렇게 조금만 앞으로 두면, 아, 그게 아니고 팔을 드시는데 조금 더 높이 드셔야 돼요 라고 얘기를 하시고 얘기들을 주시거든요. 그와 같은 것을 그 필드에 나가서 직접 하시게 되면 도움을 받으시는데, 이게 만일 집에서 텔레비전 정면 영상만 보고 하면 이게 이렇게 팔을 가는데 이렇게 가는 건지 아니면 이렇게 가는 건지를 이렇게 보면 앞쪽에서는 다 아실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되시다가 보면 어깨 속에 손상을 받게 되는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되죠. 그와 같은 잘못된 자세로 홈트 하시는 분들은 문제가 되시는 경우 있고요. 또 하나는 이제 본인이 말씀드리는 근육이 평소에 받을 수 있는 힘줄이 받을 수 있는 근력의 정도, 힘의 정도가 한 예를 들어서 20kg까지가 좁다. 그런데 이렇게 딱 해봐요. 한 일주일, 3, 4일 해보더니 20kg 너무 만만한데 올려. 30kg. <laughs> 그래서 이제 이렇게 올리는 거죠. 이제 그렇게 올리시다가 보면 갑자기 너무 중량을 예를 들어서 1주나 2주나 한 달이나 이렇게 서서히 올리면서 주변의 근육을 만들고 올리는 게 아니고 어느 순간 갑자기 확 올리게 되면 무거운 중량이 자기가 웜업이 돼 있을 때는 통증이 있거나 문제가 되는 걸 잘 모르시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걸 잘 모르시는데 그 모르는 거를 어떻게 하다가 잘못됐으니까 그거 웜업이 딱 내리고 나면 이제 어깨가 되면서 몸이 식으면서 아파지죠. 이제 그렇게 되는 것들이 문제가 되는 경우들이 있고, 그래서 이상하고 현실의 차이가 있겠죠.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몸을 보시면 몸짱을 이렇게 딱 만드시려고 너무 과도하게 무리한 운동을 하다가 문제가 되는 이렇게 홈트 하시는 분들의 문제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에 이제 이런 것도 나왔죠. 신문 기사에 있는 걸 하나 땄는데요. 코로나19로 헬스장 물마다 늘어난 홈트족 부상 조심해야. 무리한 아령 운동, 어깨 충돌 증후군 유발, 바른 자세 유지, 무리하지 말고 적당히. 이제 이와 같은 뉴스도 나올 정도로 이와 같은 운동을 하실 때는 올바른 자세로 웨이트를 자기 몸에 적절한 웨이트를 그리고 쉬지 않고 늘 꾸준히 하시는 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중에서도 이제 오늘 말씀드리는 건 회전근개인데요. 회전근개 부분 파열된 것을 말씀을 드리는데, 제일 문제는 이제 우리가 피트니스를 하거나 홈트를 하시거나 할 때 팔을 써서 하시는 운동 같은 경우에는 이게 팔이, 손이 머리 위쪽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동작들이 많이 올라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와 같은 동작이 올라가실 때 오버헤드로 문제가 될 때에는 이 견봉, 여기에 보이는 이 부분이 견봉이 되는데요. 견봉하고 이쪽에 회전근개 사이가 이렇게 부딪히면서 이렇게 가면서 계속 걸리는 거죠. 팔을 들어주려면 이게 어깨가 저가 이쪽 어깨라고 얘기를 하면 팔을 이렇게 든다는 얘기는 견봉은 일정하게 있는데 힘줄이 가면서 이 속을 계속 이렇게 걸리면서 움직이면서 만들어지는 동작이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 사이에 들어있는 회전근개가 계속해서 자극을 받으면서 힘줄이 약하다가 보면 어느 순간 파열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그와 같이 파열되는 게 주로 바깥쪽 부분, 회전근개가 있으면 그 바깥쪽 부분이 파열이 된다. 그래서 점액낭측 부분에 파열이 생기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되어 있고요. 네, 질문을 주시는데요. 저기 프로그램에서 요청을 하시기에 15분 정도는 저희가 강의할 준비한 내용을 하고 그 다음에 질문에 대해서 답을 이제 얘기를 드리라 그래서 먼저 제가 강의 준비한 자료는 먼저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하고 그 끝나면 오시는 대로 질문에 대해서는 대답을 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고 또 하나는 이제 어깨 회전 운동, 우리 놀이터 가면 막 이렇게 수레바퀴 돌리시는 거 있잖아요. 돌리는 운동을 한다든가 동을 던지거나 이와 같이 회전을 하는 운동에서 자꾸 하게 되면 그거는 바깥쪽에서 힘줄이 걸리는 게 아니고 팔에 견화라는 안쪽에 있는 뼈하고 상완 골두가 이렇게 계속 안에서 비틀리는 거거든요. 이렇게 비틀리면서 이게 문제가 되니까 이게 회전근개라고 얘기하면 견화 안쪽에 이게 계속 비틀리면서 이 안쪽 부분에 파열이 옵니다. 그래서 이것은 관절 안쪽 부분에 있는 회전근개의 파열이, 아까하고 그림이 다르죠? 요 안쪽 부분에 있는 데에서 저희가 파열이 오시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회전근개 파열은 크게 두 가지, 머리 위쪽으로 팔을 드실 때 오는 파열하고 그 다음에 팔을 막 이렇게 회전하는 운동을 할 때 오는 파열은 종류가 다르다. 그 종류가 다르고 한쪽은 바깥쪽에서 파열이 되고 한쪽은 안쪽에서 파열이 되는 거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운동 시에 회전근개 파열을 예방을 하시려면 모든 운동을 하실 때 운동의 전문가라고 한 분들은 1년, 2년 운동하신 분들이 아니잖아요. 대부분 몇십 년 동안 운동들을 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 운동하신 분들의 말씀을 잘 듣고 그분의 말씀을 따라서 운동을 하셔야 손상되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기에서 보면 테니스에서 발리를 하는데 발리를 언더 발리를 하고 오버 발리 같은 걸 위에서 내리 발리를 할 때, 언더 발리를 할 때 손의 각도, 손목의 각도, 어깨의 각도, 그러니까 똑같은 것도 이런 식으로 발리 하시는 거하고 여기서 이렇게 쳐서 발리를 내리는 거하고는 다르거든요. 드롭 발리 같은 거 할 때 어깨가 이런 식으로 자꾸 발리를 하시게 되면요, 어깨에 손상이 오시게 됩니다. 대부분의 발리는 위에서 아래로 깎으면서 밑에서 쳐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발리를 하는 것처럼 각각 운동의 하나의 하는 종목마다 다 다르세요. 어깨 같은 것도 스윙이 여기서 몸통이 다 충분히 돌면 되는데, 돌면 되는 것 대신 그거를 더 멀리 하려고 팔을 더 꺾으시거든요. 그거는 몸통이 도는 게 아니라 팔의 회전만을 늘리시는 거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팔이 무리하게 외회전되면 아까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이렇게 돌리는 운동을 하게 되면 안쪽에 있는 회전근개가 자꾸 자극이 돼서 여기가 찢어진다고 그랬죠. 안쪽 부분이. 그래서 그렇게 찢어지는 것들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할 때는 늘 코치하시는 전문가들의 말씀을 듣고 거기에 따라서 운동을 하시면 좋을 것 같으시고요. 그래서 운동을 할 때 예를 들어서 이제 집에서 홈트 하시거나 이러실 때 하는 동작입니다. 여기에서 보시는 것처럼 밀리터리 프레스 같은 거 하실 때요. 여기 올릴 때 팔을 90도로 해서 똑바로 올리는 거나 팔을 조금 조심한다고 조금 밑으로 내서 똑바로 올리는 것과 같은 동작은 어깨 회전근개에 무리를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일 좋은 동작은 팔을 약간 한 20도 내린 상태에서 팔을 뻗을 때는 똑바로 머리 위쪽으로 올라올 수 있는 이와 같은 동작이 약간 밑에서부터 위쪽으로 올라오는 이 동작이 프레스를 할 때 제일 좋은 동작이 됩니다. 이와 같은 동작이 되고, 이거는 이제 옆에서 우리가 봤을 때 얘기고, 위에서 봤을 때는요. 자, 여기 보시죠. 여기 보면 여기서 팔을 90도로 뻗게 하면 팔이 이와 같이 올라간 동작에서 앞쪽으로 이와 같이 움직이면 회전근개가 앞쪽에서 많이 상하게 되거든요. 그렇다고 팔을 많이 낮춰서 하면 이게 힘이 잘 들어가지를 않으세요. 그래서 그게 제일 좋은 동작이 팔을 90도 완전히 벌린 상태에서 이렇게 되는 거겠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움직이는 거죠. 이렇게 움직이는 상태에서 한 20도 정도 낮춰서 여기서 앞쪽으로 뻗으시는데 이 뻗는 게 약간 위쪽으로 올라가게, 여기서 약간 위쪽으로 이렇게 올라가게 하는 정도로 프레스 운동을 해주셔야 어깨 회전근개를 상하지 않고 프레스 운동을 하실 수 있는 동작이 됩니다. 이거는 물론 이거 팔을 여기가 더 바벨 같은 걸 드는 거에만 문제가 되는 게 아니고 똑같이 아령을 가지고 운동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누워서 할 때 앞으로 똑바로 앉을 때 또 얘기가 달라지는 거고, 누워서 하실 때는 한 70도 정도 벌린 상태에서 앞쪽으로 이렇게 뻗어준다. 뻗어주는데 여기서 수평이 아니고 약간 한 20도 올려서 뻗어줘야 어깨 회전근개 손상을 예방하시면서 운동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하실 수가 있고요. 회전근개 이제 파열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어깨가 이제 가다가 보면 이제 처음에는 전조 증상이 뻐근하게 아픈 증상들이 오세요. 이와 같은 증상들이 있으면 거기에서 느낌이 있으면 아, 이상하다 그러고 중단을 하시고 아이싱을 쭉 해서 냉찜질을 해주셔야 되거든요. 해주셔야 이제 힘줄 있는 게 부어 있는 게 내리면서 그것이 문제가 있는지도 확인할 수가 있고, 그게 부어 있다가 어느 순간 못 버티면 어떤 뿌지직하고 소리가 난다고 쩍 하는 소리가 난다고 얘기하시는 분도 있어요. 갑자기 확 끊어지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럴 수가 있으시기 때문에 그와 같은 것들을 하실 때 조심해서 해주셔야 되고요. 그러니까 절대로 무리하다 하면 그게 웜업이 돼 있어서 아픈 거를 많이 느끼시지 못하기 때문에 그 웜업이 돼 있는 상태에서 조금이라도 불편하시면 다시 운동을 중단하고 휴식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렇게 된 거가 되면 힘줄이 만일에 상해 계시면요. 상한 힘줄 같은 경우는 그 다음 날은, 그날은 잘 모르세요. 이 열을 받아 있기 때문에 대부분 그날 밤이거나 그 다음 날이 되면 이게 운동이 문제가 되면서 아프다고 느끼세요. 그래서 그 느낌이 되시고 하면 그 다음 날 발이 너무 아파서 굳어서 움직이기가 힘들어지거든요. 그러면 그게 이제 병원 갈 정도로 심한지 아닌지를 일단 관절 스트레칭을 해서 좀 늘려보셔야 되거든요. 그 늘리는 방법입니다. 늘리는 방법인데, 늘리는 건 처음에는 이제 팔이 하나도 안 움직이면 한쪽 손으로 아프지 않은 팔을 잡고 팔을 점점 이렇게 원을 그리시는 거죠. 이렇게 밑에서. 그러면 저기 팔을 아래쪽으로 해놓으면 무게 중력이 있고 거기에 힘을 빼고 슬슬 돌리면 이게 진자 운동, 회전추 같이 이렇게 돌리실 수가 있어요. 팔을 몸으로 이렇게 낮춰서 하는 거죠. 똑바로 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해서 운전을 해서 팔의 운동 범위를 점점, 처음엔 요만큼 움직이다가 점점 많이 하면서 이걸 늘려보시는 거죠. 아, 늘려보셔도 괜찮다 그러시면 그 다음에는 집에 그 끈 있는 거에다가 기둥 같은 거 잡아서 공원에 갈 수도 있어요. 공원에 가면 이 도르래 운동하는 거 있으시거든요. 이 운동을 할 때는 어깨를 이렇게 쪼그리면 하시면 안 되고 가슴을 쭉 피신 다음에 운동을 하십니다. 이것도 아까 우리 프레스 할 때 어떻게 하시라 그랬어요? 프레스 할 때 70도 정도 높이에서 앞쪽으로 뻗으라 그랬죠. 여기서도 몸을 바로 뒤로, 가슴은 펴고 팔은 약간 앞쪽으로 해서 손바닥은 여기에 그림에 보이는 것처럼 얼굴 쪽으로 해서 이와 같이 운동을 하시는 겁니다. 이와 같이 운동을 해서 운동을 해주시고, 그것도 잘 된다 그러시면 누워서 하시는 방법도 하실 수 있고요. 누워서 반대팔을 이용해서 손바닥이 얼굴 쪽으로 향하게 한 상태에서 팔을 드는 운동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것도 잘 된다 그러면 이제 더 끝, 여기선 요렇게 하면 요 정도뿐이 안 올라가잖아요. 반대팔이 손목을 잡아도. 그러니까 막대기를 가지고 팔을 쭉 올려서 최대한 올려주는 운동을 하시는 거죠. 운동을 하시고, 그 다음에는 이제 이게 벌어지는 거를 늘려줘야 되니까 손 뒤로 뻗으시고 쭉 가슴을 벌려서 이게 최대한 땅바닥에 닿을 수 있는지를 만들어 보세요.
이런 식으로 운동을 하시면 이 운동을 하신 것들이 대부분의 경우 큰 문제가 없이 2, 3주 동안에 이 운동을 서서히 진행을 하시면 관절 운동 범위가 늘어나고 그리고 아픈 게 줄었다 하면 꼭 병원은 안 가시고 집에서 조심해서 운동을 다시 하시면 됩니다. 이제 그와 같은 얘기를 이제 제가 예전에 책을 하나 그 모 출판사 회장님 수술해 드리다가 책을 부탁해서 만든 책입니다. 여기에 보이는, 이쪽에 보이는, 어떻게 보여야 되나요? 이런 책들이 출판 저기 시중에 있으니까 가셔가지고 한번 책을 사서 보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그림은 그 책에 있는 책을 발췌를 하였습니다. 네, 그렇게 하셔서 하고, 앞쪽 관절막은 그렇게 늘리시고 난 다음에는 이제 뒤쪽에 있는 관절막을 서서히 이렇게 늘리셔야죠. 살살 늘리면 이렇게 하면 뒤쪽에 있는 관절막이 늘어나시거든요. 잘 되면 후하방에 있는 관절막을 이와 같이 올려서 쭉 손등까지 해서 아래쪽에 있는 관절막을 늘리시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늘려주면 이제 관절의 스트레칭은 얼추 끝나죠. 그렇게 끝난 다음에는 뒤에 견갑골 있는 근육을 강화시켜서 어깨가 이렇게 앞으로 굽게 되면 뼈가 처지니까 계속 재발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가슴을 딱 벌려서 이렇게 하는 거죠. 운동을 해주셔야 되고요. 그렇게 해서 운동을 해서 뒤에 견갑골 주위 근육을 강화를 시킨 다음에는 그 견갑골이 강화된 상태에서 회전근개를 강화를 시킵니다. 어깨 아프신 분들은 이 영상은 많이 보았을 거예요. 바깥쪽으로 외회전하는 운동, 그리고 팔을 벌려서 극상근 운동시키는 거. 이거는 뒤쪽으로 하는 건 극하근 운동시키는 거죠. 극상근, 극하근 운동을 시켜주고, 만일에 이제 한쪽으로 하는 게 아니라 양쪽 어깨가 아프시면 이와 같이 고무줄을 양쪽으로 잡아서 같이 운동을 해주시면 큰 도움이 되실 거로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회전근개와 견갑골 주위 근육을 하시고, 만일에 이렇게 돼도 이제 계속 아프시면 스트레칭 해보고 견갑골 주위 근육 운동 강화시키고 회전근개를 강화했는데도 한 3주가 지나서도 아프시면 그때는 이제 가까운 병원에서 어깨 전문하시는 의사 선생님들을 찾아가셔야죠. 이제 정형외과 안에는 그 어깨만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이 지금 전국에 액티브 멤버가 한 130분, 그 다음에 회원 수는 한 2,000분이 되시니까 그분들을 찾아가서 진단을 받으시고 하시면 아마 기본적인 검사는 하실 수가 있고, 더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이 파열이 어느 정도 상했는지, 힘줄이 어느 정도 부어 있는지에 따라서 거기에 맞는 적절한 치료를 해 주실 거로 생각을 합니다. 하시고, 그래서 이제 회전근개를 초음파로 확인이 되면 이와 같이 파열된 환자분은 더 정확히 우리가 판단을 해야 되기 때문에 MRI를 봅니다. MRI를 찍으면 이 부분은 이제 밖에를 드는 운동을 많이 하셨는지 바깥쪽이 찢어지셨죠.
이분은 회전 운동을 많이 하셨는지 안쪽 부분이 이렇게 찢어지셨어요. 이렇게 찢어지신 것을 확인해서 거기에 맞는 적절한 치료를 할 수 있습니다. 파열을 할 때는 이제 한 보통 평균적으로 이거는 바깥쪽은 어떤 분은 30%만 파열돼서 수술하시자는 분이 있고, 한 50, 60% 이상이 파열이 되면 수술하자는 분도 있고, 선생님마다 그리고 그 환자분들의 하시는 일, 역할, 그 다음에 노동의 강도, 운동의 강도에 따라서 환자보다 다 개별화돼서 치료하는 방법을 결정을 해드려요. 왜냐하면 어느 한 선에서 했다고 다 똑같은 치료를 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와 같은 걸 해드리는데, 이제 수술을 하시게 되면 뼈 그 긴 밑에 살은 이렇게 들어가 보면 이렇게 뼈가 해지니까 이 밑이 너덜너덜하게 돼 있어요. 이 뼈 밑에 살이. 그래서 그거 있는 거를 깎아서 뼈가 안 눌리게 저희가 해드리고, 끊어진 힘줄은 이렇게 원래대로 봉합을 해서 이제 해서 그게 아물 때까지 기다린 다음에 우리가 생활에 복귀시키고 운동을 다시 할 수 있게 만들어 드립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저희가 이 회전근개 파열된 거는 설명을 드리는데, 자, 하셔서.